할렐루야, 반갑습니다. 12교구장 조승현 목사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함께 찬양하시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나 주님과 함께 상한 마음 드리며 주님 앞에 나가리. 나의 의로움이 되신 주, 그 이름 예수, 나의 길이 되신 이름 예수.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나 주님과 함께 마음 드리며 주님 앞에 나가리. 나의 의로움이 되신 주, 그 이름 예수, 나의 길이 되신 이름 예수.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아멘. 네, 이제 함께 말씀 보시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16장 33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6장 33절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의 주제는, 제목은 주님의 뜻 안에서 안전한 그리스도인이라는 제목입니다. 그러면서 이 밑에 내용에는요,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어오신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그런데 평안을 누리게 할 수 있는 이유는 세상에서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환난을 당하지만 예수님께서 세상을 이기셨기 때문에 우리가 평안을 누릴 수 있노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어오신 그 사건은 어떤 사건입니까? 예수님께서요, 제자들을요, 먼저 강 건너편으로, 바다 건너편으로 보내십니다. 그들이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배를 타고 건너는 동안에 풍랑을 만나게 되고 그곳에서 죽음의 위기를 맞이하게 되는 것이죠. 그들은 다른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이곳에서 알 수 있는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삶에도 고난이 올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죽음의 고난 가운데에, 어려움 가운데, 그 위기 가운데에 절망과 슬픔을 느낄 수 있었겠지만 그 가운데서 그들이 그 절망의 순간에 예수님을 만남을 통해 풍랑이 잔잔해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들은 그 경험을 통해서 바로 이것을 깨닫게 됩니다. 주님이 함께 계실 때 문제가 해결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의 14장에 바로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어오시는 그 사건을 다루는 말씀 가운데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배에 함께 오름에 바람이 그치는지라. 네, 제자들은요, 그토록 거칠게 불어오던 풍랑이 곧 이 배를 부셔버릴 것 같이 엄청나게 불어오던 그 풍랑이 예수님께서 배에 오르자마자 잔잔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로 인해서 그들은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에 그 문제와 어려움이 사라진다라고 하는 것을 깨달았다는 것이죠.
그동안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병을 고쳐주시고 귀신을 내어 쫓으시고 이러한 것들의 일환일 수 있겠는데요. 그들은 이 사건을 통해서 단순히 예수님께서 병을 고치시고 말씀을 가르치는 선생님이라고 하는 것을 뛰어넘어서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라는 것을 분명히 깨달아 알게 됩니다. 마태복음 14장 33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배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하더라. 아멘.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물 위로 걸어오신 사건, 또 베드로를 물 위로 끌어올려진 사건, 예수님께서 배에 오르자마자 풍랑이 잔잔해진 그 사건을 통해서 비로소 그들은 예수님께서 단순히 선생님이요 또 말씀을 전하시고 사람들을 고치시는 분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것은 그들을 깨닫게 됩니다. 그들이 이러한 깨달음을 통해 그들의 인생이 분명 변화되었을 것입니다. 고난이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것, 그분이 곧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의 고난이 우리를 힘들고 어렵게 하는 것은 분명한 일입니다. 아무리 기도해도 응답되지 않고 또 우리의 사업이, 우리가 하고 있는 그 일들이 무너졌을 때 우리의 마음 역시 추스를 길 없고 우리의 신앙 역시 떨어져 가는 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우리의 자녀가 잘못된 길로 가거나 우리의 자녀가 그의 뜻대로 무언가 꿈을 펼쳐내지 못하거나 또 혹은 우리의 육체 가운데, 우리의 가정 가운데의 질병이 다가와서 온 가족이 아파하고 신음할 그때에도 분명 그 고난 가운데에 다가오시는, 우리의 배 가운데에 다가오시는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통하여 그 문제가 해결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 문제의 해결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단순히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선생님이요 또 가르치시는 이시요 또 병을 고치시는 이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되었던 그 제자들의 고백과 같이 고난을 통해 우리의 믿음이 한 단계 더 성숙하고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진정으로 세상을 창조하신 아버지 하나님임을 고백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님의 뜻을 우리의 삶에 담아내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기 위해 무던히도 애쓰고 힘쓰는 우리의 삶에도 여전히 모든 사람과 같이 고난은 다가오고 우리의 삶이 힘든 문제와 어려움은 우리를 늘 괴롭힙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 그 고난과 문제와 어려움이 우리를 영원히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그 고난과 어려움을 통하여 아버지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케 하여 주시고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에 그 어떠한 문제와 어려움도 능히 감당할 수 있고 해결할 수 있음을 늘 깨닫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고난을 통하여 우리 믿음이 더욱더 성장케 하여 주시고 그 성장한 믿음을 통하여 어떠한 환경 가운데서도 아버지 하나님의 기도의 응답이 오지 아니하고 아버지 하나님의 손길이 보이지 아니하는 어려운 순간에도 우리의 믿음이 흔들림 없이 당신을 바라볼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영혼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